복잡하고 어려운 주식은 이제 그만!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톡톡한 주선생의 반딧불이 김유정입니다. 저희 방송은요, 너무나도 많은 주식 정보들, 너무나도 많은 종목들을 갖고 있지만 어떻게 활용해야 되고 어떻게 수익 날지 모르겠는 여러분들 오늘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톡톡한 주선생은요, 매일 밤 8시부터 8시 50분까지 약 50분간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 방송에서는요, 경제방송에서 가장 저명하시고 가장 유명하신 전문가님이 여러분의 주식 길잡이가 되기 위해서 출연하셔서 직접 여러분들의 멘토가 되어 주십니다. 오늘 함께 하실 전문가님은 바로 외환영웅 신동환 전문가님이신데요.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바로 다음 주에 실시간으로 장이 시작하자마자 적용이 가능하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종목들, 히든 종목이 담긴 히든 전략집을 방송 중에 제공해 드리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 톡톡한 주선생 특징이 있죠. 바로 방송 중에만 이 전략집이 공개가 되고요. 50분 이후에는 바로 삭제가 된다는 점입니다. 네, 이 점 유념해 주시고요. 바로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기본 카메라를 오픈해 주시고요. 앞에 있는 QR코드 스캔해 주시면 핸드폰 기본 창에 URL 링크가 하나가 뜹니다. 손가락으로 꾹 터치해 주시면 지금 바로 외환 영웅 전문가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노란톡 접속 가능하시고요. 또는 샵 문자 샵 3989로 외환 영웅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참여 가능한 URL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보내주셔서 여러분 오늘 멘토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히든 전략집 모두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나도 기대되고 정말 대단한 종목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전문가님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톡톡한 주선생입니다. 어렵고 다양한 주식 정보들, 넘쳐나는 종목 정보들 어떻게 선별해야 될지 모르겠고 본격적으로 어떻게 수익 날지 모르겠다 하셨던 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은 외환영웅 신동환 전문가님께서 찾아주셨습니다. 우리 전문가님 만나 뵙기 전에 전문가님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늘은 어마어마한 전문가님이신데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짧은 기간 동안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정말 차트 분석하는 방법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그만큼 차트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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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는 분이신데요. 특히나 우리 장중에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 찾기의 달인이라고 하십니다. 정말 궁금하시죠? 이 짧은 기간에 높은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오늘 모두 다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그 과정에 있어서는 정말 중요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또 이따가 수익률표를 보여드릴 텐데요. 한 달 반 동안 무려 600%의 수익률을 냈다고 하니까요. 그 비결과 어떤 종목이었는지 어떻게 분석했는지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외환영웅 전문가님 만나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도 그렇지만 시청자분들도 정말 반갑고 기대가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외환영웅 신동환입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은 한 10여 년 또 15년 되신 분들인데 매일 얘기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매일매일 새해처럼 생각하시고 과거를 후회하지 않고 하루를 최선을 다하고 새해처럼 사신다면 목표를 이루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제가 멋있는 명언 한번 들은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 벌써 9월이 와서 새해에 우리가 다짐했던 그 목표들, 또 올해는 주식에서 어마어마한 수익률 내야겠다 했지만 우리 얼마나 오래 힘들었습니까? 하지만 우리 여러분 외환영웅 전문가님과 오늘 함께 하신다면 앞으로가 여러분들의, 오늘이 여러분들의 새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먼저 우리 외환영웅 전문가님의 수익률표 한번 볼까요? 제가 직접 만들었는데요, 여러분. 정말 이거 만들면서 뭐를 선별해야 될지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분명히 한 달 반 동안의 수익률표만 달라고 했는데요. 어마어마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한 달 반 동안 600%에 임박하는 수익률이었는데요. LX인터내셔널 11.48% 수익, 태경 BK, DA엔터, 대한광통신, 금양 등 정말 많았습니다. 여기에 다 언급되지 못한, 들어가지 못한 수익률이 정말 많았는데요.
이 어마어마한 수익률 정말 궁금하시죠? 정말 비결이 무엇인지 먼저 저희 교육부터 다 받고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한 달 반 동안 600% 수익률 낼 수 있습니다. 낼 수 있죠, 전문가님?
아유, 충분히 내죠.
당연하죠. 오늘 전문가님께서 우리 멘토가 되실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한 달 반 600% 수익률 어떻게 낼 수 있었는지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코너로 시청자분들께 제가 조금이라도 더 우리 외환 영웅 전문가님의 이 포인트, 이 노하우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이슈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 이 모든 이슈 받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히든 종목 담긴 전략지까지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바로 QR코드 통해서 노란톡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50분까지만, 이 단 50분 동안만 들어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히든 종목이 담긴 전략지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나도 이렇게 엄청난 수익률 외환영웅 전문가님과 함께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첫 번째 질문, 개미들의 Q&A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런 질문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예.
내가 나만의 힘으로 나 혼자서 종목 선택을 하고 매수가 매도가를 정해서 들어갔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계속 하락하고 있고 파란불만 켜고 있습니다.
예. 예.
<laughs> 손절을 앞두고 자문을 구해야겠죠.
예.
제가 마찬가지인데요. 단타 치다가 물리면 우리 어떻게 빠져나와야 될까요? 여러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제 계좌에도 파란불이 정말 많아요. 무려 마이너스 50%에 물린 종목도 있습니다. 이게 한 번 물리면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외환영웅 전문가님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비법이 뭐가 있을까요?
예. 참 좋은 질문이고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또한 우리 아나운서님께서는 뭔가 되게 중요하고 막 새로운 뭐 신선한 기법이라고 생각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기본입니다.
네.
인생의 기본도 있고 제가 또 다른 데서 얘기했지만은 지금 LA 다저스의 푸이그가 우리나라에서 지금 야구를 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몇백억, 몇천억 연봉을 받으면서도 매일 타격 연습을 합니다.
네.
매매의 기본도 제가 맨날 golden cross, golden cross, dead cross, 정배열, 역배열, 그리고 이평선, 그리고 망치형, 역망치형 딱 이 정도만 알아도 됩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하고 가장 중요한 우리 아나운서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 손절을 못하는 이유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우리 아나운서님 투자의 기본은 뭡니까?
네.
수익입니까?
사실 저는 돈 많이 벌고 싶으니까 투자하는 거거든요. 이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그것 때문에 손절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의 기본은 돈 많이 그냥 막연하게 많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네.
정해야 되고 또한 투자의 기본은 수익이 아니라 손절과 손실입니다. 기본 저도 지금 나중에 수익률 보여드리겠지만 한 65종목 중에 6종목이 손절이 나갔어요. 그러나 다른 종목들 또한 손절 나간 거를 다시 재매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중요한 겁니다. 쉽게 말해서 내 마인드가 돈을 많이 벌겠지 하니까 손절을 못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원래 기본적으로 단타 손절가는 10%에서 20% 안에서는 무조건 잘라야 됩니다. 또는 중장기로 보더라도 26% 안에는 잘라야지 그 이상이 되면은 인간 저조차도 멘붕이 옵니다. 아, 대대로 되라는 식으로 되면은 예, 절대로 안 됩니다.
맞습니다.
그것만 지켜주시면 되고 그게 가장 쉽죠. 그러니까 투자의 기본은 뭐다?
네. 투자의 기본은?
손절과 손실이다. 수익이 아닙니다.
네.
예, 그렇게만 해주시면 되겠고 두 번째는 예, 매도 타이밍은 뭐냐? 손절만 잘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매수 타이밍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 매수 타이밍은 자 보시면은 예, 그 저점을 잡는 방법을 아시나요?
저점이요? 사실 제가 혼자서 이렇게 단타를 시도할 때 이렇게 음봉 양봉 있으면 좀 이렇게 선을 좀 그어봐요.
아, 예.
그래서 가장 많이 그 직전에 있던 저점들에서 연속했던 저점들에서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을 것 같은 그 구간, 제가 선을 쭉 그어보긴 하는데 이게 맞나요?
예. 맞습니다.
네.
맞는데 거기서 조금 제가 또 플러스를 해드릴게요.
네.
자, 기본적으로 저점이라고 사람들이 저점을 잡겠다고 하는데 이 저점이 시간이 지나야지 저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냐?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야지 아, 이때가 저점이라는 거를 확인을 하고 그래서 다시 말해서 비싸게 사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10,000원에 사고 싶으면은 11,000원, 12,000원에 살 생각으로 확인을 한 후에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보다 양봉이 세 개를 뜨거나 아니면은 더 안전하게 살려면은 기본적인 이동평균선 5, 10, 20, 60, 122 골든 크로스가 됐을 때 매수하면 됩니다. 되게 쉽죠? 어떻게 보면 다 아는 얘기죠.
네.
근데 다 아는 얘기지만은 장이 끝날 때는 사람들이 이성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다 알아요. 근데 장이 시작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성적이지 않습니다. 감정으로 돌아가고 막 돈 벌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본을 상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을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겠고, 다시 한번 얘기하면은 저점 확인하는 방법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아, 저점이 지나고 있잖아요. 며칠씩.
네.
아, 그러면 이때가 저점인데 이 밑에 꼬리, 쉽게 해서 밑에 꼬리가 생기면서 올라오는 게 저점을 이제 아, 이젠 저점이 시작한다는 표시입니다. 첫 번째로.
네.
그러면은 저점을 확인하고 그다음에 양봉, 양봉, 음봉이 떴잖아요.
네.
그러면 안 사면 돼요.
아.
그다음에 다시 양봉이 떴잖아요. 다시 양봉, 양봉, 양봉이 떴잖아요. 세 개가.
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여기 보시면은 지우면은 여기서 지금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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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 그때 여기서 자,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가 됐을 때 더 안전하게 사고 싶으면은 세 개 양봉 다음에 좀 비싸더라도 네 번째 양봉에서 사면 됩니다.
아.
요거는 23년 전에 제가 하이닉스가 120원, 150원대 매매했을 때나 지금이나 앞으로 우리 팍스넷 시청자분들하고 제가 최소 10년은 같이 할 거예요. 아나운서님 10년은 같이 해야 됩니다.
네.
10년 동안 똑같은 기본을 지키고 하시면은 저점을 확인하고 매수할 수 있고요. 지금처럼 시장이 떨어지면서도 제가 거의 582.29%를 수익을 냈습니다. 정확하게 600%가 아니라. 그러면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아까 말했듯 수익이 아니라 손절을 잘 치는 겁니다.
아.
손절을 잘 친다고 생각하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네 번째 매수했다. 그러면 언제 손절이 치냐면요. 가장 공격적으로 나는 되게 수익을 크게 내고 싶다. 그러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정도의 저점을 잡고 여기서 손절가 잡으시면 됩니다. 근데 나는 되게 보수적으로 잡고 싶다, 손절을. 그러면은 두 번째 저점에서 손절가를 잡고 매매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한 짧게는 2%에서 5%밖에 손절이 안 나가고 이 길게 잡으면 아까 최소 10%에서 20% 안에는 손절을 잡으면 됩니다.
아.
그게 끝이에요.
한마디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차트 안에서 저점을 확인하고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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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양봉을 확인한 다음에 안전하게 들어가고 싶으면 네 번째 양봉, 도전이면 세 번째 양봉에서 그 전 세 번째 거 우리 그 저점을 그 손절가로 잡은 다음에 골든 크로스까지 확인해서 매수를 하면 우리가 너무나도 쉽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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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하지만 우리가 이성의 끈을 놓아버려서 지금까지 어려웠다라는 말씀이신 거군요.
그렇죠. 거기에 제가 23년 노하우는 아니고, 아니, 노하우인데 사실 시청자분들도 다 할 수 있는데 귀찮아서 안 하시는 거예요.
아. 네.
꿀팁을 진짜 드리겠습니다. 자, CCI입니다. CCI를 지표 추가를 누르시면은 검색창에 지표 추가를 누르시면 CCI가 누르면 기본으로 9로 나옵니다. 9를 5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5로 변경하시고 이게 지금 보시면은 과매수 구간인데 이렇게 빼쭉할 때 매매하는 게 아니라 이런 언덕이 됐을 때 언덕이 되면서 양봉이 지금 3개 또는 4개 때 이때 매수라고 뭐다? 골든 크로스 그리고 정배열 그리고 21선, 61선 지지해주면 그냥 사면 끝입니다. 이래서 제가 두 달도 안 돼서 582.29%가 수익 난 겁니다.
와, 여러분 정말 이거는 어디 가도 배울 수 없는 꿀팁입니다. 저는요, 집에 가자마자 오늘 방송 녹화해서 바로 다음 주 장부터 이거 대입해서 단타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우리 전문가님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요. 2002년도에 하이닉스가 약 120원 정도 할 때부터 시작해서 처음 주식 시작했을 때 3년 만에 1,000만 원으로 5억을 만드신 분입니다. 우리 한 번 더 수익률표 띄워주세요. 지금 보시면요. 어마어마합니다. 미래나노텍, 금양 이거 다 한 달 안에 지금 8월 안에 다 매수 매도한 종목들인데요. 도합해서 600% 도합되는 이 정도의 수익률을 낼 수 있었던 비법이 지금 첫 번째가 나갔습니다, 여러분.